안녕하세요. EASY UPS 십 킬로그램입니다. 시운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UPS 입력 단자가 있고요. 바이패스가 있고요. 배터리 커넥터가 있고요. 네트워크 카드, 이피오 카드, 알에스 이삼이씨. 아, 자, 꺼져 있는 상황에서 유피에스에 전기를 투입시켜 줍니다. 자, 전기 꺼졌는지 확인하시고 UPS 뒤에 입력을 켜주게 되면, 자, 유피에스가 자동 올라오죠? 이거는 에스알티 유피에스하고 틀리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소리가 이제, 어, 비행기 소리가 들리네요. 네, UPS 바이패스 상태와 있고요. 깜빡깜빡 하는 부분은 바이패스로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후에 버튼을 한 번 더 하면은 일 들어오죠. 네, 온라인 상태가 되면서 바이패스가 동기화 시켜주면서 꺼질 겁니다. 한번 볼게요. 네, 전압이 이백이십로 바뀌고 온라인 상태로 유지가 됐네요. 유피에스가 이제 정상으로 돌고 있는 중이고요. 바이패스 전환 방법 역시 간단하게, 매우 간단하죠. 그러면 이제 온라인이 꺼지고 바이패스 전환을 시켜줄 겁니다. 자, 잘못 눌렀네요. 한 번, 두 번. 안 들어가네요. 띡 소리가 났죠? 네, 바이패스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계속 입력이 깜빡깜빡 하고요. 다시 한번 인버터 살려보겠습니다. 온라인이 들어오면서 손쉽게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는 방법이고요. 인버터가 살짝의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인버터가 불러서 정상적으로 켜졌고 출력전압 이백삼십 나오고요. 버튼을 눌러서 주파수, 입력 전압, 입력 주파수, 배터리 충전 상태, 배터리 전압, 배터리의 전류 상황, 내부 온도, 백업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부하량이고요. 출력 사용량, 배터리가 용량이 이게 된 거고요. 출력 전압이고요. 네, 출력 주파수고요. 네, 여기까지가 유피에스 디스플레이 기본 제공이고요. 이건 이제 유피에스의 로그, 그 다음에 기타 세팅들, 유피에스, 바이패스, 그 다음에 기타 여러가지 설정에 대한 부분을 봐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항상 모니터링 해주는 부분은 되게 입력 부분을 많이 놔두고 사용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지 유피에스의 사용 방법을 불러드립니다.